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어, 숙제 첨삭을 좀 할까 해요. Jace 학생의 숙제인데 동사표를 봤는데 틀린 게 되게 많네요. 왜냐면은 이게 기본문이 틀리면 다 틀어지거든요. 근데 기본문 자체에서 틀렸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는 게 저한테 기본문을 보내야지 안 틀릴 텐데 기본문을 안 보내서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걸 틀린 것 같은데 she likes me죠. likes가 돼야죠. 삼 인칭 단수니까. 그런 문제가 있고 그 뒤로는 다 틀렸겠죠. 근데 여기 또 does로 썼네. Does는 잘했네. Does she like me? 어, 이건 다 잘했네. 그, 그럼 다 맞았겠는데요? She liked me, she liked me, she is liking me가 되거든요. 여기서는 is liking. 이 부분도 약간 깨져 있는 것 같은데 She has liked me. 이건 됐네요. 또 음, she does not like me. She did not like me. She will not like me. She is not liking 이 되겠죠? She has not liked me. Will she like me? Liking she 완전 틀렸네. 아, is she liking me? 이렇게 되겠죠? 이건 아예 다 덮어버려야 되겠는데. 그 다음 she has liked me. Has she liked me? 물음표 빠진 거 빼고는 I am sick. I was sick. I'll be sick. I'm being sick. I am being sick. I have. I have been sick 이 되겠죠? 그럼 저 뒤로 다 틀렸겠지? I am not sick. I was not sick. I will not be sick. I'm not being sick. I have. 다 틀렸네. 여기 이거랑 쟤도 틀렸겠지 그러면 여기. 그럼 나머지는 Am I sick? Was I sick? Will I be sick? Am I being sick? 해서 이렇게 틀렸네요. 다음날 쓸 문장도 보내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안 오고 있어요. 요 부분까지 첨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부분은 영상 보고 뭐 해야 되는데 제가 숙제 첨삭 주기를 조금 좀 길게 가져가려고 지금 노력 중이에요. 전에는 매일매일 했었거든요. 예전에는. 근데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한 이틀에 한 번 정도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사표는 매일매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동사표는 웬만하면 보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걸 하고 있고요. 네, 그렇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